야, 뭐 하는 거 테리? 안녕하세요, 에스엠팍입니다. 오늘도 온라인 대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랑 같은 D랭크예요. 오케이, 조로. 오우, 요. 아이, 황금 벌꿈치 잘한다. <laughs> 타이거키. 오. 자, 타이거키, 타이거키, 오. 아, 뭔다. 이런 나쁜 녀석. 오. 오. 와! 이야, 제대로 맞았다. 왔다. 예상했구나. 자, 형제들의 싸움이죠. 어. 어. 우와! 우와! 야, 그냥 줘버렸네? <laughs> 진짜.
다시 이어갑니다. 저는 무조건 랜덤이에요. 신기한 사이에 무서움을 보여주겠다. 응? 왜 안 하시지? 뭐지? 봐주시는 건가요? <laughs> 그냥 지시네?
すぐ楽にしてやる。
왜 안 하시지? <laughs> 희한하네. 다른 캐릭터로 하시려는 건가? 오, EX. 랜덤 좋아요. 랜덤. <laughs> 이게 <laughs> 이게
これができるって。
어우! 어이, 호호. 예. EX 답답하지. 왜 이래? 왜 이래? 뭐하냐? 어? 헐. 어허. 좋아서 해봐. 몰라? <laughs> 가만, 이어, 이어. 그냥 그걸로 해, 그래. <laughs> 테리가. 그래. 본 캐릭터로 해. 어우. 야, 뭐 하는 거야, 테리? 못 얻지롱. 네. 왜 안 나니?
<laughs> 어우. <laughs> 신기한 사이를 무시하지 마라. 오! 어우! 헤헤! 아소비! 난 장난 좋아해. 컴온. 다음 판에 잡아주지. 아! 아, 안정하네. <laughs> 그래, 가자. 잘 가라. 굿게임.